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어, 맹모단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기 두 친구들을 어, 같이 모셔왔는데요. 자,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맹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맹자 어머니입니다.
네, 여기 지금 두 친구들을 모셔왔는데, 자, 그러면 어, 맹모지게에 어, 대해서 어, 이 둘이 같이 <clears throat> 대화하는 장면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랄랄라. 어머니, 제가 공부를 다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니? 그러면 너 진도를 공부 어디까지 했니?
어, 제가 공부는 아직 다 마치지 못했습니다.
뭐라고? 흥! 너가 지금 공부를 마치지 않고 돌아온 것은 마치 내가 배틀을 짜다가 배를 잘라버린 것과 같다. 그러니 다시 돌아가서 공부를 계속하도록 하여라.
음, 알겠습니다.
띵!
맹자는 나중에 어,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큰 대철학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맹모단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어, 초대 손님 두 명 다시 나와서 인사하고 들어갈까요? 자, 맹자 나오세요. 네, 지금까지 이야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맹, 맹자 어머니도 나오셔야죠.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